자, 시험에 꼭 나오는 문제 225번부터 또 풀어봅니다. 자, 225번. 첫째 항이 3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 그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SN. 요 정도는 계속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바로 쓸 줄 알면 좋겠는데, 자, 등차 수열의 합은 잠깐 보면 등차 수열의 합은 2차 함수란 말이야. 상수항이 없는 2차 함수야. 그래서 a의 뭐 n제곱 더하기 bn 이런 형태가 돼야 된다고. 그때 이 등차 수열의 공차는 뭐냐? 공차. 공차는 뭐라고 했지? 복습하는 겁니다. 공차는 이거와 이거를 곱한 2a가 공차라고. 응? 됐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거는 첫째 항까지의 합과 진짜 첫째 항, a가 좀 겹치네. 하여튼 첫째 항은 언제나 같다라는 거지. 응? 요걸 이용해서 뭐 등차수열의 합 정도면 2차 함수를 바로 작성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면 좋겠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공차가 2라고? 그러면 n제곱으로 시작하는 거지. 여기 1 곱하기 2 하면은 공차 2란 말이야. 그러니까 n제곱 더하기 몇 n이냐? 이거는 첫째 항이 3이니까 S1도 3이어야지. 그럼 n에다 1 넣어보면 1 더하기 1밖에 안 되니까 요렇게 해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SN이 이렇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얘를 풀어야 되는데, 자, 왜 SN을 뒤집었지? 이런 생각이 있겠지. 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고 시그마니까 무한개의 합이란 말이지. 급수. 그런데 SN 이대로 그냥 더해버리면 계속 커지잖아. 발산하겠지, 발산. 그래서 일단 우리는 얘를 알아야 돼. S 일단 n분의 1을 물어보는 거니까 이거는 뭐냐? 그러면 n제곱 더하기 2n 분의 1이다. 요런 얘기고, 이거에다가 시그마를 취한다고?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그러면 얘는 이제 요렇게 바뀌겠지? K제곱 더하기 2k 분의 1. 일단 요거를 계산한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낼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더하는 건데 limit까지 있으면 무한개를 더한다고? 자, 역시 머릿속에서 지금 우리는 복습을 해가면서 문제를 푸는 거니까 무한개를 더할 때 그 값이 있으려면, 즉 수렴하려면 어떤 상황이 있어야 돼? 첫 번째는 등비수열 중에 가능한 것들이 있지. 그거는 등비급수로 따로 배웠잖아. 그 다음에 등비수열이 아닌데도 무한개를 더해서 그 합이 존재하려면 나열해서 써보는데 중간이 빼기로 없어지던가 아니면 곱해서 약분해서 없어지던가 이런 두 가지 크게 형태가 있는 거라고. 그러니 이게 지금 분수고 게다가 막 더해서 분수면 더하기도 힘들어. 그렇지 않아? 그런데 이게 더할 수 있으려면 이쯤에서 무슨 생각을 해야 돼? 분모의 곱이 있는 그 이항분리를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조 k제곱 더하기 2k분의 1을 k, k 더하기 2 요렇게 쓰면 분모의 곱이 있는 이항분리잖아. 이항분리는 어떻게? 뒤에서 앞을 빼면 k 플러스 2 빼기 k 2지. 2분의 1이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건 다 알 거라 생각하고 정리는 안 하겠어. 마이너스 k 플러스 2 분의 1 이렇게 빼기 형태가 나와야 대입을 해서 중간이 없어질 거다. 그런 얘기야. 됐지? 자, 그래서 요거를 쓸 거야. 일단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하고 요 부분을 그대로 갖다 써야 된다고. 요렇게 됐지? 그래서 이제 뭐 해? 차례차례 대입해서 뭐 없애는 풀이를 할 건데 요 2분의 1은 요 뭐 밖으로 나가자. 그리고 얘를 여기다 붙여놓고 되겠죠? 싫어요? 뭐 싫을 이유가 없지. 자, 요렇게. 자, 그런 다음 차례 넣어서 중간이 없어지는 형태일 테니까 봅시다. 요거는 일단 놔두고, 응? 2분의 1은 곱할 거니까 놔두고, 자, 써봅시다. 곱하기. 자, 1을 넣어. 그러면 1분의 1 빼기 3분의 1. 다음에 2를 넣어. 밑으로 쓸게. 2분의 1 빼기 4분의 1. 아직까지 없어지는 게 없지. 3을 넣어. 3분의 1 빼기 5분의 1. 요렇네. 아, 이제 없어지는 양상이 보이지? 그 다음 건 4분의 1 빼기 6분의 1. 없어지겠구나 라는 생각과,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예측하건대 요렇게 지워질 거란 말이지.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요쪽 왼쪽에서 두 개가 남으면 우리가 이제 n을 넣었을 때 저 끝부분을 예상을 했을 때 끝부분 오른쪽에서 두 개가 남을 거야. 그지? 그래서 마지막에 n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뭐 n분의 1 마이너스 n 플러스 2 분의 1이고 그 전에 n 마이너스 1을 넣었다면 n 마이너스 1 분의 1 빼기 n 더하기 1 분의 1 이게 있었겠지. 그래서 지우다 보면 여기까지 다 없어진 거야. 됐지? 그럼 남는 게 이제 뭐야? 여기서도 두 개가 요렇게 오른쪽에서 남는다 이거지. 됐지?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정리를 좀 하면, 지금 요거 계산한 거 정리를 하면 2분의 1에 괄호하시고 1 더하기 2분의 1 요거 남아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더하기 1분의 1 마이너스 n 더하기 2분의 1 요렇게 남아있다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안 썼던 요 limit 있잖아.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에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니까 고맙게도 얘들은 0으로 없어진단 말이야. 그러니 답은 이제 따라서 뭐라고 해야 돼? 2분의 1 이거 쓴 거고 곱하기 이거 계산하면 2분의 3이지. 그래서 정답은 4분의 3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3번이겠지. 물론 이거를 내가 천천히 푼 건데 복습 겸 그냥 잠깐 봐봐. 요거 빨리 보여갖고 요거 저게 뭐니 하나로 쓰면 k는 1부터 n까지인데 n은 무한대야. 그러면 저거를 그냥 뭐 n은 1부터 무한대로 하고, 응? 요거 갖다가 넣어서 무한대까지니까 저거 다 없어질 거니까 결국은 요만큼만 남겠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학생들은 더 빨리 풀 수 있어. 그지? 근데 그거는 뭐 익숙해지면 빨라질 테니까 어찌됐건 그냥 정상적인 방법으로 천천히 풀어봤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다음. 다음 226번 또 보시면, 자, 이거는 이거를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하나가 들어야 된다고. 응? 안 들어? 그래서 자주 나오긴 하는데 계산적인 문제도 자주 나오는데 봅시다. 이거야. 대입해서 곱하면 없어져. 머릿속에서 지금 사진을 찍어. n제곱분의 n-1, n 플러스 1 이런 형태. 이게 분모 분자가 바뀌어서 나올 수도 있어. n-1, n 플러스 1분의 n제곱. 이런 형태는 대입해서 곱하면 중간이 없어지는 형태야. 좀 전에 우리가 앞에 문제를 풀 때 뭐라고 했지? 등비수열의 극한 무한개를 더하는 거. 극한이 아니라 급수. 등비급수. 등비수열을 항을 무한개를 더하면 존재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면 빼기 형태로 중간이 없어지던가 곱하기 형태로 없어지는, 중간이 없어지는 형태가 있는데 이게 그래. 이게 곱하면 없어지는 형태. 자, 무슨 생각이냐? 봅니다. 지금 이거를 머릿속에서 사진을 찍고 있어야 돼. 아, 저런 형태 외우고 있어야겠다라는 거야. 봅시다. n에다가 1을 넣으면 0 돼 버리니까 의미가 없지. 자, 2부터 넣는 거여서 2 넣으면 요 순서대로 쓸 거야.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이 순서대로 쓸 거다. 잘 봐. n에다 2 넣으면 1이지. 분수고 밑에는 뭐야? 2 제곱이고 곱하기 여기는 3. 1, 2, 3인데 하나 있는 거에다가 제곱을 해준 거야. 다음엔 n에다가 3 넣게. 그러면 2 이렇게 있고 여기는 3, 여기는 4야. 하나 있는 거에 제곱을 해주면 돼. 응? 3 넣었을 때 4 넣어봐. 4. 4 넣으면 3, 4, 5 하나 있는 거에 제곱해 줄 거야. 응? 됐어? 이렇게 가다가 맨 끝에 n을 넣으면 저걸 그대로 쓰면 되지. n-1, n, n 플러스 1 하나 있는 거에 제곱해준다. 이런 거야. 이렇게 써놓고 나서 사실은 이걸 곱하잖아? 곱하면 어떤 게 생기냐면 이게 요렇게 없어져요. 이렇게, 요렇게 없어진다고. 요렇게, 요렇게 없어질 거야. 맞아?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고 지금 얘하고 얘 하나가 없어지고 여기서도 앞에서 뭔가 하나랑 이거 n 하나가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남는 게 뭐냐 그러면 맨 앞에 요거 두 개가 요렇게 남고 맨 뒤에 요거하고 요거가 이렇게 남게 돼. 알겠어? 요 형태를 좀 기억을 해야 된다.
자, 얘도 이제 계산을 해보면, n에다가 1, 2 넣으면, 1 분의 2, 3. 하나 있는 곳에 제곱을. 됐지? 다음에, 3 넣으면 2 분의 3, 4. 하나 있는 곳에 제곱. 자, 이제 4 넣으면 3, 4, 5. 하나 있는 곳 제곱. 요런 식으로 된다. 그러다가 n을 넣으면 마지막에 뭐야? 똑같이 저 끝에 거랑 그다음에 앞에 거랑 n제곱, 그러니까 n-1, n, n 플러스 1 하나 있는 곳에 제곱 이렇게 된다고. 이거를 곱하는 거야. 곱해, 곱해, 곱하라고. 그럼 얘는 어떻게 없어지는 양상을 보란 말이야. 양상을, 없어지는 양상을. 그럼 얘는 요렇게, 요렇게, 응? 요렇게, 뭐 요렇게 이렇게 없어질 거라. 그리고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랑 없어지고, 앞에 있는 뭐 <clears throat> 요거 하나랑 뭐야? 여기 있는 어떤 요거 하나랑 뭔가가 없어질 거란 말이야. 됐어? 그래서 남는 게 뭐냐? 그러면 맨 앞에 두 개, 요거, 요거, 그리고 맨 뒤에 두 개, 요거, 요거, 요렇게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됐어? 요 모양을 좀 익혀두기 바래. 응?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사실은 아, 요것만 봐도 막, 아, 나올 게 나왔구나. 그런 얘기야. 자, 그러면 천천히 넣어봐, 이거는. 2부터 넣을 건데, 요거를 이렇게 표현해보자. 지금 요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는 거지. 그지? 그리고 시그마 k는 2부터 n이라고 쓰면 요게 같은 표현이야, 지금. 됐지? 그리고 로그가 써 있는 거야. 로그 저것도 저렇게 보여야지. n-1 분의 n, n 플러스 1 하나 있는 곳에 제곱이 돼 있는 형태라고. 됐지? 그래서 limit는 뭐 나중에 계산하기로 하고 요거에 대해서 한번 쭉 써보는 거란 말이야. 되겠어? 자, 써볼게.
아, 이걸 K로 썼어야 되는 거네. 미안. 요거, 요거, 요자, 요거, 요거, 요거. K로 바꿨으니까. 그래서 K, K, K제곱. 요렇게. 되겠어? 그래서 자, K에다 2 넣어봐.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는 그대로 있는 거잖아. 뭐, K는 2붙으니까 요런 K에 영향을 주는 거지, 지금. 로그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니까. 그럼 로그 K에다 2 넣었어? 1, 2, 3. 요거 제곱. 아, 요렇네. 더하기. 로그 다음에 3 넣으면 2, 3, 4. 요거 제곱. 더하기. 로그 4 넣으면 3, 4, 5. 요거 제곱. 요런 거야. 더하기. 자, 요 정도 하고 n 넣으면 로그 n-1 n n 플러스 1 요거 하나짜리 제곱하고 요런 식이라고. 자, 그럼 내가 지금 요걸 계산한 건데 로그끼리 합이잖아. 그럼 뭐야? 진수끼리 곱이라는 거 알지? 아, 그래서 이거를 전부 진수끼리 로그 써놓고 곱할 거니까 한 번에 정리할 겁니다. 자, 곱할 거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없어지고 곱으로 바뀔 거야. 곱으로. 그래서 요게 요로 요렇게 곱하기로 올 거고, 얘도 요렇게 곱하기로 올 거고, 얘도 요렇게 곱하기로 올 건데, 자, 요렇게 요렇게 점점점 요렇게. 자, 그래서 기억나지? 어떻게 한다고? 응? 자, 똑같이 생각. 지워지는 건 어떻게 지워져? 아, 요렇게 지워지는구나. 요렇게 요렇게 지워지겠지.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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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가 뭐 요렇게 하나. 그래서 남는 게 뭐라고? 남는 게 맨 앞에 두 개, 맨 뒤에 요거 두 개. 요렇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를 이제 계산을 해서 쓰면, 다시 또 옆으로 쓰면 로그 이렇게 있고 얼마야? 1분의 2면 2지. 그리고 n 플러스 1분의 n인데 2가 있는 거니까 요렇게 써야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뭘 해? 요 limit를 써야지. 그래서 여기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러면 limit가 n이 무한대로 가니까 영향을 주는 건 여기잖아, 여기. 이게 극한값이 얼마야? 2잖아, 2. 그래서 아, 로그 2가 답이 되겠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3번이 정답이지. 되겠나? 응? 아, 되겠나? 선택이 아니야. 돼야 돼. 알았지? 되겠나? 그럼 안 되는데요? 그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돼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거 기억을 좀 하자고. 대입해서 곱하면 없어지는 형태야. 급수에서 나올 수 있는 형태다. 기억을 하시라고. 됐죠? 자, 그 다음 227번 또 봅니다. 문제들이 뭐 이렇게 앞에 문제라고 해서 뭐 간단하고 그렇지가 않지? 만만치가 않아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지. 응? 봅시다. 이제 227번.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더하기 더하기 지금 기역 니은은 점점점 했으니까 급수지. 급수가 뭐라고? 응? 수열의 합. 그런데 우리가 배우는 건 무한급수야. 무한수열의 합. 자, 기역번이 뭐야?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교대급수지, 교대급수. 교대급수는 어떻게 구한다고? 홀수항까지의 합과 짝수항까지의 합이 같으면 돼. 근데 항은 무한개라고. 자, 그래서 보니까 짝수항까지의 합 먼저 봅시다. 그걸 표현하면 어떻게 하는 거야? S 합이라고 하고 2n 이러면 되지. 이게 짝수항까지의 합이야. 자, 2항까지 합 얼마니? 0이지. 4항까지의 합 0이지. 6항까지의 합 0이지. 결국은 짝수항까지 합은 언제나 0이지. 그런 얘기로. 응? 이 정도 되면 됐지? 자, 아, 이걸 지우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걸 보고서 limit, 우리가 이제 무한개의 합이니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짝수항까지의 합, 요건 얼마인 거야? 뭐 n을 대입할 게 없어요. 그냥 0이니까. 0이란 얘기야. 됐지? 자, 이제 홀수항까지 합 봅니다. 홀수항까지 합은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 응? n에다 1 넣었을 때 1항까지의 합, 3항까지의 합 이런 걸 봐야 되는 거니까. 자, 봅니다. 근데 이게 1항까지의 합은 2분의 1이야. 밑에도 써볼게. S1은 2분의 1이라고 썼어. 다음 3항까지의 합은 2분의 1 빼기 2분의 1 없어졌으니까 3분의 1이네. 그럼 S3은 3분의 1이야.
그 다음 5항까지 합은 여기서 딱 끊으면 다 없어지고 4분의 1만 남지. 아, S5는 얼마라고? 4분의 1이야. 뭐 이런 식이네. 그러면 이게 진행이 된다라는 건 결국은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1씩 더하는 거지. 그지? 그러니 뭐야? 여기다 뭐라고 쓰면 돼? n 더하기 1 분의 1이야. 1 넣어봐. 2분의 1. 그지? 2 넣으면, 자, 2 넣으면 S3이고 3항까지 합이고 3분의 1이고, 맞지? 그래서 요걸 그냥 일반항처럼 쓴 거야. 이걸 보고서. 그럼 이렇다고. 그러면 자, 여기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 홀수항까지 합, 이건 얼마야? 그러면 무한대분의 1이니까 0이지. 그래서 이게 같잖아. 짝수항까지 합과 홀수항까지 합이 같다라는 건 우리는 따라서 뭐라고 쓰는 거야? 아, 그렇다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그냥 sn이라 쓰고 그거는 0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니까 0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기역번은 맞는 거야. 됐지? 됐지? 자, 지저분하니까 지우고 이제 니은을 풀어볼게. 자, 니은 또 봅니다. 뭐 문제가 이렇게 세 번째인데 이렇게 어려워. 아, 하여튼 참, 미적분하는 사람들한테 심심한 위로를 보내드립니다. 공부하기가 힘들어, 미적분이. 니은번 또 봅니다. 비슷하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거 우리가 옳다고 했지. 그러니까 시간 없으면 니은도 뭐 똑같은 형태인데 뭐 옳겠어? 틀리겠지? 그런 생각이, 그런 감각, 찍는 감각인가? 그런 게 좀 있어야지. 그러니까 기억은 정확히 계산했으니까 아무것도 없이 막 찍는 게 아니고 니은 똑같은 걸 뭐하러 또 물어봤겠어? 틀렸겠지. 뭐 그런 생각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정상적으로 우리는 공부하는 거니까 또 짝수항까지 합이 편해 보이니까 먼저 할게. 그거를 S, 2N. 이게 얼마니? 그러면 2항까지 합이 얼마니? 0이지. 4항까지 합 0이지. 6항까지 합 0이지. 이건 0이지. 이걸 왜 또 물어봤겠니? 니은은 틀렸겠지. 계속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limit도 이제 좀 대충 쓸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 2N 얼마? 0이지. 이렇다고. 다음 홀수 번째 항까지의 합도 알아봐야 돼. SEN-1을 알아봐야 되는데, 자, 뭐 그냥 첫 번째 항까지의 합 얼마니? 1분의 1이지. 그냥 쓸게 이번엔. 자, 그 다음 3항까지 합하면 얼마야? 앞에 두 개 없어졌으니까 3분의 2지. 뭐 이렇게. 5항까지 합 얼마니? 5분의 3이지. 요렇게. 규칙을 잘 보시라고. 하나만 더 할게. 이게 그 다음에 여기 뭐겠니? 1, 3, 5니까 1, 3, 5, 7분의 그 다음에 1, 2, 3, 4니까 뭐 이렇게 그 다음 항이 올 거란 말이야. 마이너스 7분의 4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우리가 1, 3, 5까지 했지. 7항까지 합은 얼마니? 여기까지잖아. 그지? 여기까지. 그럼 뭐만 남아? 7분의 4만 남는 거지. 요렇게. 요렇게 진행이 된다. 그럼 우리는 이제 봐봐. 1, 3, 5, 7? 아, 2n 마이너스 1 분의 위에는 1, 2, 3, 4 n이네. 요렇게 해서 아, 요렇게 나온다는 거야. 됐지? 그래서 S1, S3, n에다 1, 2, 3, 4 넣어보면 저렇게 나올 거라고 확인해 보시고. 그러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S 2n 마이너스 1이라는 거는 얼마야? 요거의 극한값이니까 2분의 1이지. 이렇게. 됐어? 그러니 요거와 요거가 다르잖아. 그래서 짝수항까지 합과 홀수항까지 합이 다르기 때문에 급수는 수렴하지 않는다. 즉 발산한다. 이런 얘기. 그래서 옳지 않다고 돼요. 맞지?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 디귿번. 디귿번도 또 보시면 지워놓고 자, 얘는 뭐 1부터 무한대까지 뭐 너무 순수하게 그냥 빼기도 나와 있고, 그럼 대입해서 없애면 되는 거야. 디귿은. 자, 봅시다. 1 대입해. 그럼 뭐니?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가 있어서 그냥 대입해서 지워지겠네, 이런 생각이야. 여기는 얼마? 3분의 2. 그렇지. 밑으로 쓸게. 2 대입해. 루트 2 대입하면 3분의 2. 바로 지워지는 게 보이지. 다음 4분의 3. 뭐 바로 지워지겠지? 점점점.
아, 이것도 일단 n까지만 써볼까? 자, 루트. 그러면 n 플러스 1 분의 n 마이너스 루트 n 플러스 2 분의 n 플러스 1 요렇다고. 됐지? 지금 뭐 한 거냐면 여기 n까지만 일단 썼어. 지금 이게 두 부분을 잠깐 다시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이렇게 된 거잖아. 응? 지금 맞아? 그래서 그거를 여기 시그마까지만, 응? 뭐 k는 1부터 n까지까지만 지금 해놓은 거라고. 요만큼. 그럼 없어지는 게 요렇게 연속적으로 없어지게 돼 있으니까 사실 이제 저거를 계산한다라는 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계산할 거고, 남아있는 게 뭐야? 남아있는 게 루트 2분의 1 하고 빼기 루트 n 더하기 2분의 n 더하기 1 요렇다고. 됐지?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영향을 주는 건 요쪽이니까 계산하시면 앞에 거는 그냥 뭐 루트 2분의 1이잖아. 써놓고, 자, 뒤에 거 계산하면 얼마야? 루트 최고차항의 계수 1이니까 루트 1이니까 1이지. 빼기 1 이렇다고. 자, 그래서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지. 분모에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를 하니까 2분의 루트 2를 곱한 거야. 그럼 루트 2 마이너스 2 요렇게 되네. 그래서 디귿 맞지. 그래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기역과 디귿이 맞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지?